자, 안녕하세요. 6강의 8번 무관한 문장인데, 그 현대 경제가 돌아가는 거, 그러니까 경제를 돌아가게 하는 것을 이렇게 봅시다. 경제를 돌아가게 하는 것은 현금이건 신용카드건 간에 포인트는 이거예요. 결제에 대한 신뢰를 보장하는 것에서 경제활동이 가능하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불이 확실하게 됐네. 뭐 이런 것에 근거해서 경제가 돌아간다 하는 건데, 갑니다. 그러니까 Trust in payment system is imperative for the smooth functioning of modern economy. 그래서 신뢰인데 무엇에 대한 신뢰냐면 이 믿는다 하는 경우에는 전치사가 in이 나옵니다. 그래서 belief in, confidence in, faith in 이렇게 된다 하는 거예요. trust in 이러는 거. 결제 시스템에 대한 이 신뢰라는 것은 imperative, 필수적이다 하는 거예요. 그게 원만한 작동이죠. 그 현대 경제의 원만한 작동을 위해서는 이게 필수적입니다. 결제 시스템이. When you pay for a cappuccino with a $5 bill, 네가 5달러짜리 지폐를 가지고 카푸치노 한 잔 먹은 것에 대해서 지불을 할 때, that transaction, 그러한 거래라는 표현이죠. 여기 이제 거래라는 것은 지불 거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instantly authenticated. 이거는 이제 그 확인되어진다 하는 건데 진짜인 걸로 인정받아진다 하는 거예요. As it is intermediated through cash. 그것이 intermediate는 매개되어진다 하는 거죠. 현금을 통해서 매개되어지기 때문에. It is also final and irreversible once the bill goes into the cash register. 여기까지 먼저 봅니다. 이것은 아주 최종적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끝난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irreversible, 되돌릴 수 없는 것이다. 일단 뭐 하면 이 지폐가 cash register, 그러니까는 저 주인장 내 그 이제 그 현금 출납기 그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 이거는 완전히 이제 끝났다 하는 거죠. And you walk out of the coffee shop, 커피샵. 그리고 너네 이제 가게에서 나오면 돼. 거래 끝, 종료. Ensuring the finality and irreversibility of payment. 여기까지 주어죠. 실제 주어는 이놈이 주어고 이게 동사가 되는 거죠. 그 지불이 그 최종적이고 그러니까 되돌릴 수 없게 된 확실하게 이것이죠. 이것을 이제 되돌릴 수 없게 확실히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less straightforward with electronic payment system. 근데 이것은 이제 덜 그 straightforward, 직접적이다 하는 거죠. 무엇에? 그 전자적인 이 그 지불 시스템에서는 그렇다 하는 거예요. 카드로 낼게요, 휴대폰으로 낼게요. 현금이 직접 딱 들어오지 않았어. 그럼 이게 초기에는 좀 이제 아, 이거 현금이 들어왔나? 이제 이런다 하는 거죠. 직접적이진 않다 하는 거. 왜 그러냐면 there is no tangible element to the transaction. 거기에 뭐가 없기 때문에 no tangible element. 그러니까 여기서는 tangible이니까 실체적인, 만질 수 있는 이라는 표현입니다. 야, 뭐 이거 돈 내. 그럼 돈 딱 받았어. 어, 됐어. 근데 돈 안 내고 뭐 전자 결제? <laughs> 그거 돈이 안 보이는데 이 얘기가 되는 거죠. 이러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거예요. Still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이제 전체 문장이 몇 개 문장인지 모르겠어. 근데 어디 볼까? 한 문장, 두 문장, 세 문장, 네 문장, 다섯, 여섯 문장이 안 되네. Still, 여기서는 이제 still이라는 개념 그럼에도 불구하고입니다. 그러니까 문장 첫머리에 still이 나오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if you were to use a debit or credit card. 이제 차변이라는 얘기인데 이게 외상입니다. 둘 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을 사용한다면은 credit card라든가 여기서 debit card라는 개념은 credit card는 외상이고요. 이건 직불 카드로 보면 됩니다. 직불 카드. 나 현금 카드를 이 뭐 대신에 현금 대신에 네가 사용한다면은 the coffee shop can be confident that 그 커피숍도 확신을 하게 된다 하는 거죠. That 이하라는 것을 이렇게 paid 이것이 지불되어졌다는 것을 확실히 하게 되고 또한 이 대신 여기하고 같이 가죠. That you could not reverse. 그래서 네가 그걸 되돌릴 수 없다는 거 이렇게 되죠. 되돌릴 수 없다는 거 이것을. 근데 이것도 이제 앞부분에 이미 반복적으로 나왔던 겁니다. 그 거래를 되돌릴 수 없다는 걸 의미하는 거지. After consuming the cappuccino, 카푸치노를 마신 뒤에는 the absence of trust between customer and a business. 여기서 한 비즈니스 하는 얘기는 한 사업체입니다. 한 사업체와 고객 사이에 무엇이 없다면요. Trust가 없다는 것이 어떻게 되냐면 이 부분 통으로 보면은 이걸 다 없애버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없다는 것이 is overcome 극복되어진다 하는 의미예요. 그래서 신뢰가 없다는 것이 극복되지는 신뢰가 없다는 것이 극복되어지니까 이게 이제 신뢰가 된다. 무엇에 의해서냐면은 by a bank와 credit card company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서 포인트는 이 단어가 되겠지. 없다는 것이 극복되어진다 하는 것은 이게 이제 빈칸이 되는 구조가 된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위에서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이제 어휘 정도로 이제 가는 거고 이것도 어휘로 갈 수가 있고 이 부분이 포인트가 되는 거야. 물론 이 주어 부분을 포함해야지 확실하게 의미가 살아나겠지만 그렇다 하는 겁니다. 자료를 모으는 중이다. 여러분의 후배들한테 얘기해주라 하는 거예요.